오! 나 일 등이, 아우 my god, 야야. 안녕하세요. 비타시은 김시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더위 잘 이겨내고 계신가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팔월호가 도착했습니다. 바로 가볼까요? Go! 어김없이 돌아온 구글플레이 팔월의 에디터 추천 게임입니다. 에디터 추천 배지에는 뭐가 달려있다? 하나, 둘, 셋! 오! 에디터 추천 배지, 에디터 추천 배지가 달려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은요, 플레이 투게더입니다. 전 세계 친구들과 함께 다양한 미니게임을 즐길 수 있다고 해요. 강아지 너무 디테일한데요. 캐릭터 생성합니다. 듬직하지만 귀엽게. <laughs> 캠핑장 가서 낚시하고 낮잠 잘까? 힐링적인데요? 되게 여러 명의 캐릭터가 이렇게 몰려서 같이 뚱땅뚱땅 장애물을 피해 남들보다 빨리 도착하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지금 시작. 와, 잠깐만, 나 꼴등이야 설마? 아, 사 점 사 점이고요. 멋진데 좋아. 댄스 파티가 열렸어요. 다양한 미니게임을 즐길 수 있는 캐주얼 메타버스 게임. 여러분, 메타버스 뭔지 아세요? 이 게임이 여러분 한국에서 만든 거라고 합니다. 좀 한국스럽기도 하면서 외국 게임 같기도 하고, 아리아리 아리송 얄리얄리 얄리송. 현질 안 해도 되고요. 버스를 타면은 펫이 버스에 타지 못하고 버스 밖에서 쫓아온대요. 아이고, 데리고 가줘요 같이. 이번 게임은 아스팔트 나인 레전드입니다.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멋진 차를 멋진 곳에서 타는 경험을 선사한다는 게 이 게임의 핵심이죠. 드리프트 버튼을 길게 눌러 드리프트를 실행하래요. 끼 드리프트 끼. 어머어머, 다 날렸어. 오천만 회 이상 다운로드 스트리트 오토 레이싱 게임입니다. 영어 제발! 경사로를 선택해보세요. 와우 와우 점프. 봤어요 여러분? 최강 슈퍼카를 수집하세요. Beautiful visuals, great audio design and intuitive control. 멋진 차를 가지고 멋지게 타고 다닌다, 이런 느낌인 거예요. 아시죠? 사 점 오 점. 깔자마자 무료로 좋은 걸 많이 주더라고요. 아, 이러면 처음부터 기분 좋아지죠. 샌프란시스코에 와 있는 거예요. 질주하는 거예요. 갑시다. 아, 야, 치는 게 어딨어. 일 등 했어요. 여름이라 달리니까 덥네요. 다음 게임은 마일리트 셰프. 박막례 할머니 and 유라 피디와 함께 지난호에 소개드렸던 쿠킹 다이어리처럼 음식을 만들어서 이제 손님께 내어드리는 그런 게임입니다. 근데 여기에 박막례 할머니가 오셨다고 합니다. 와, 환영합니다. 오, 전광판에 박막례 할머니가 있어요. 레어 스테이크는 앞뒤 살짝 굽워. 오! 오타 찾아냈다.
저 게임 구, 구어 아니에요, 여러분? 연락하고 싶어. <laughs> 박막례 할머니의 캐리커처라고 하나요? 커리케처? 캐리크처? 캐리커처? 캐리커처로. 손님의 연령층도 되게 <laughs> 다양한 것 같아요. 이 그림을 잘 기억해야 돼요. 생육, rare, medium, well-done. Medium 드릴게요. Medium. Yeah. 오케이, 바이. 전 세계 수많은 음식들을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오, 사 점 오 점이고요. 무과금으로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꾸준한 업데이트 사랑이죠. 매주 다른 이용자들과 경쟁하는 것도, 다른 이용자들과 경쟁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아, 웰던 주문하셨어요.
앞니는 어디하고 널리요?
할머니 바싹 구워서 드리겠습니다.
흔들아 여기 대박이요 대박.
대박이에요, 대박. 이번 게임은 드래곤 매니아 레전드입니다. 여러분 다들 용 한 마리쯤 키우시죠? 저도 용이에요. 저 용띠예요. 백여 가지 용들을 수집하고 가상 펫처럼 키울 수 있는 그런 게임이라고 합니다. 되게 귀엽다. 용을 기르고 훈련시켜서 전투를 시키고 모험을 떠나보는 오천만 회 이상 다운로드입니다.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역시 어린 아이들은 빨리 자라는 법이죠. 갑자기 이렇게 컸어요. 드래곤은 정말 많이 먹습니다. 많이 먹습니다. 드래곤들도 귀엽고 적들도 세고 섬도 많고 드래곤도 많고 속성도 많아서 진짜 해보시기를 원합니다. 현질을 안 해도 되니까 재밌네요. 하다 보면은 진짜 백 가지 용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용엄마는 계속된다. 자, 플레이 투게더, 아스팔트 나인 레전드, 마이리틀 셰프 박막례 할머니와 유라피디와 함께 드래곤 마니아 레전드까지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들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사전 등록 코너이죠, 여러분. 바로 사전 등록 버튼 누르고 혜택 미리미리 찜해두고, 이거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그쵸? 새로운 배그가 나온답니다. 펍지 뉴 스테이트. 어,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미래를 배경으로 한 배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New State인가요? 오, 언제 나오죠? 일단 사전 등록 중입니다. 사전 등록하면은 한정 차량 스킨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다음은요, 마블 퓨처 레볼루션입니다. 오, 영화 볼 때나 이럴 때 나오던 캐릭터들이 여기에 쏙 박혀 있으니까 뭔가 신기해요. 아이언맨. 사전 등록을 하면은 코스튬 선물 상자 뭘 준다고요? 다 들으셨잖아요, 방금. <laughs> 코스튬 선물 상자를 준대요. 요번에는요, 게임 런칭 그리고 대규모 업데이트. 이번 게임은요, 니어 리인카네이션입니다. 칠월 말에 런칭이 되었다고 합니다. 되게 뭔가가 많이 숨겨져 있는 그런 느낌이지 않아요? 음악 자체부터가? 아련아련 막 가슴이 몽글몽글한 그런 느낌인데, 아, 여러분 플레이스테이션에서 유명한 니어의 첫 번째 모바일 게임이라고 합니다. 좋은 음악, 좋은 그림은 뭐다? 좋은 게임이다. 그랑사가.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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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알죠. 그 유아인 선배님하고 막 신구 선배님하고 태연 선배님 맞나? 그분들 나와서 했던 광고의 그 게임인 거잖아요, 맞죠? 대규모 업데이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오, 신규 캐릭터 루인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다양한 부분에서 다양하게 업데이트가 되었으니까 플레이하시면서 그 차이점들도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기다린 여러분을 만날 시간입니다. 어떤 댓글을 달아주셨을지, 얼마나 재밌게 <laughs> 보셨을지 눈 부릅뜨고 하나하나 다 보고 있습니다. 천조국 우사님, 용의자들 게임 재밌을 것 같네요. 어, 저는 이럴 때 항상 뿌듯하답니다. 가글겜님, 언박싱 플레이를 보러 온 건지 아니면 김시은을 보러 온 건지 모르겠다. <laughs> 아우, 부끄럽네요. 인생이 빌런님, 신기한 게임이 많군 요를레 히. 감사하군 요를레 히. 현님, 쿠킹 다이어리 재밌어 보이네요. 그쵸? 저도 너무 재밌어가지고 한 이틀 동안은 한 세 시간 정도는 한 것 같아요. 언박싱 플레이 팔 호로 벌써 끝났습니다. 정말 순식간에 지나가 버렸죠. 저희는 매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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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재밌는 언박싱 플레이로 찾아뵐 테니까요. 구월에 만나요. 안녕!